장점 일! 돈독한 교우관계.
영락은 사제관계도 좋아요.
우와, 대박이다. 장점 이! 다양한 편의시설.
일 층에는 영락고 학생이 사용 가능한 매점이 있고요. 이 층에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백합 쉼터가 있어요. 옥상에는 친구들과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공원도 있고요.
장점 삼!
수많은 동아리.
장점 사!
쾌적한 자습실.
이게 카페야, 자습실이야. 단체실과 칸막이도 있어요.
정말 좋아요. 장점 오!
행복한 신앙시간.
위딩과 헤세드의 공연으로 눈과 귀가 즐겁고 영락의 홀리웨이브도 있어요. 흥이 절로 난다니까요.
장점 육!
다양한 교내 행사.
대단하다.
이렇게 남은 장점들이 많다니 학교 다닐만 하겠는걸? 이렇게 즐거운 학교 생활, 영락고등어와 함께해요.